이번 시간에는 우리 같이 회사 이야기해봐요. 회사 중요한 거 뭐 있어요? 어, 월급 이 지금 중요해요. 근데 이야기할 때는 salary가 어, 세 가지 있어요. 연봉, 연봉 일 년 동안 받는 돈이에요. 월급, 한 달, 주급, week, 일당 어, 매일 받는 돈이에요. 그리고 인센티브 있어요. 일할 때 중요한 거, 회사에서 일할 때 중요한 거, 근무 시간. 음, 얼마 동안 일해요. 어, work time 중요해요. 그리고 야근, 밤에 일하는 거. 야근 있는 거 싫어요. 어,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승진, 어, promote, 휴가, vacation, 육아, 휴직. 휴, 휴는 쉬다 뜻이에요. 휴직. 어, 일을 쉬어요. 육아, 아이를 키워요. 아이를 키워서 휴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 년 동안 휴가 있어요. 이 년. 남자 이 년, 여자 이 년. 그래서 사 년 정도 어, 회사 안 가도 돼요. 근데 salary는 삼십 퍼센트만 줘요. 어, 삼십 퍼센트. 그래서 내가 이 년 쉬고 싶어요. 그럼 이 년 쉴 수 있어요. 일 년만 쉴 거예요. 일 년 쉬어도 돼요. 안 쉬어도 돼요. 어, 자기가 선택할 수 있어요. 자기 개발, 어, 자기 셀프 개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한, 여러분 한국어 공부해요. 뭐 안 하시는 노래도 공부해요. 뭐 이런 거 자기 개발. 정규직, 계약직 있어요. 정규직은 그냥 일하는 어, 직원, 계약직은 part-time job이에요. 적성에 맞다. 이거 내 성격, 캐릭터하고 맞아요? 안 맞아요? 전공을 살리다. 메이저를 살려요. 대학에서 메이저 배웠어요. 그런데 보통은 그런 거 안 살리고 일 많이 해요. 전망이 밝다. 어, 앞으로 미래가 좋아요, 나빠요? 전망이 밝다. 이거 반대말 뭘까요? 반대말 전망이 어둡다. <coughs> 기억나요? 밝다, 어둡다. 어둡다, dark해요. 밝다. 그리고 발전 가능성이 있다, 없다. 장래성 있다. 어, 장래, 미래에 좋아요. 안정적이다. stable해요. 사회적 평가. 어, social value가 좋아요, 나빠요? 어떤 일이 사회적 평가 좋아요? 보통은 의사, 변호사, doctor, lawyer, 그리고 선생님 이런 거 사회적 평가가 좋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런 거 중요해요. 그리고 연봉이 많다. 반대말 뭐예요? 반대말 적다.
즐겁게 일할 수 있는 분위기이다. 즐겁게, 너무 기쁘게 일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예요. 복지제도, welfare가 잘 갖추어져 있다. 잘 준비되었어요. 저녁이 있는 삶, 저녁. 이거 요즘 많이 써요. 삶은 뭐예요? life예요. 근데 어떤 life예요? 저녁 있는 삶. 야근 없는 거. 어, 빨리 집에 가서 저녁에 가족들하고 시간 보내요. 이런 거 저녁이 있는 삶 이야기해요. 여러분은 여기 여러 가지 있어요. 그러면 일할 때 뭐가 중요해요? 일할 때 아마 뭐 중요한 거, 뭐 근무 시간, 그리고 휴가, 정규직, 뭐 이런 거, 사회적 평가 여러 가지 있어요. 여러분 한번 같이 이야기해봐요. 회사에서 일할 때, work할 때 가장 중요한, important한 조건은 뭐예요? 왜 그렇게 생각해요? 같이 이야기해봐요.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조건은 근무 시간이에요. 월급도 중요하고 발전 가능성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근무 시간이에요. 너무 많이 일하면 퇴근 후에 가족들을 돌보기 힘들어요. 가족들 시간 없어요. 돈을 많이 벌면 좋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가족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일과 삶에, work하고 life의 균형을 중요하게 생각해요. 이거 균형 중요해요. 이거 균형 안 맞으면 힘들어요. 열심히 일하고 피곤해서 가족들을 돌보지 못하면, 돌보다, 어, 가족들을 보살피는 거 못하면 그것은 일이 중요한 삶이에요. 이런 거 저는 원하지 않아요. 그럼 다음 한번 볼게요. 이거는 여러분이 조금 준비해 봐야 되는 거예요. 한국 회사들 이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뭐 엘지, 삼성, 현대, 자동차 뭐 이런 거. 그리고 두산, 한화, 씨제이 어, 이런 회사들. 어, 한국에 기업들이 많아요. 여러분이 아는 한국 회사 아마 여기에서 뭐 삼성, 엘지 뭐 알 것 같아요. 어. 여러분이 어, 인터넷에서 조사해서 한번 이야기해봐요. 그 회사는 무슨 물건 팔아요? 어떤 물건 사용해봤어요? 그러면 볼게요. 이거 그 회사 무슨 물건 팔아요? 같이 한번 볼게요.
어, 저는 현대자동차 조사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세계에서, world에서 다섯 번째로 큰, big한 자동차 회사입니다. 어, 현대차가 뭐 아주 좋진 않아요. 그래도 그 factory가 커요. 그래서 한 다섯 번째 돼요. 어, 현대자동차는 한국에서 처음으로 first로 자동차를 만든 회사이고 인도네시아에도 큰 공장, factory를 만들고 있어요. 저는 현대자동차의 자동차를 구입해서 사용한 적이 있어요. 다른 유명한 자동차 회사들의 자동차보다 어, 아주 famous한 회사들, 뭐 BMW, 아우디 이런 거보다 좋지 않아요. 어, 진짜 안 좋아요. 하지만 요즘 많이 쓰는 말이에요. 가성비. 가성비가 좋습니다. 이거 가성비 괜찮아요. 어, 가격 아주 안 비싸요. 하지만 어, 성능, 능력, ability가 괜찮아요. 그래서 저는 현대 자동차의 자동차를 좋아합니다. 뭐 아마 여러분이 뭐 안 써도 괜찮아요. 어떤 회사예요? 그 회사 뭐 만들어요? 어, 그 회사 물건 사용해 봤어요. 한번 이야기해 봐요. 뭐 여기 있는 회사 중에 뭐 엘지, 삼성 이거는 뭐 텔레비전, 전화기 뭐 이런 거 있어요. 현대 자동차 있어요. 아마 두산은 이건 아마 안 써봤을 거예요. 이거는 어, 트럭 같은 거 많이 만들어요. 이거 한화도 <laughs> 여러분은 안 써봤을 거예요. 씨제이는 먹는 거 많이 만들어요. 먹는 거. 그리고 영화, 영화도 씨제이가 많이 해요. 그래서 혹시 씨지브이 알아요? 씨지브이 극장도 있어요. 그리고 어, 씨제이에서 뚜레쥬르 어, 빵 가게도 있어요. 다른 회사도 괜찮아요. 뭐 파리바게트도 괜찮고. 어, 어떤 회사예요? 그 물건 어, 뭐 팔아요? 어떤 물건 여러분이 사용해 봤어요? 같이 이야기해 봐요. 이번에 우리 발명품 이야기해 봐요. 발명. 어떤 물건 발명해요? 어, 발명품. 우리 삶에서, 우리 life에서 큰 도움, help를 줘요. 여러분은 어떤 발명품이 가장 위대한, great한 발명품이에요? 어, 자기가 생각하는 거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전화. 전화는 뭐예요? 전화. 어, telephone이에요. 전구. 전구 이런 거. 전구. 인쇄기, 프린터, 종이, paper. 그리고 또 비행기, 자동차. 여러분 생각에는 가장 위대한 발명품, great한 중요한 발명품 뭐예요? 어, 여기 보면 여러 가지 있어요. 이거 말고도 다른 것도 여러분이 이야기해도 돼요.
저는 종이가, paper가 위대한 발명품이라고 생각해요. 종이가 있어서, paper가 있어서 사람들이 글씨를 쓰고 기록할 수 있어요. 메모리할 수 있어요. 또 외국어도 배울 수 있어요. 아마 종이 없으면 외국어 공부할 때 더 힘들어요. 저는 종이가 있기 때문에 어, 문명, 문명 이 단어 좀 어려운 단어지만 기억해 보세요. 어, civilization이 있다고 생각해요. 종이가 없을 때도 종이 없을 때도 사람들은 글자 썼어요. 옛날에 종이 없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나무, 어, wood에다가 글자 썼어요. 어, wood에다가. 그럼 어때요? 책이 아주 커요. <laughs> 근데 아주 조금만 쓸 수 있어요. 보관하기 쉽지 않습니다. 보관하다, storage하기 쉽지 않아요. 종이가 있어서 사람들이 기록하기 편해요. 사람들이 레코드하기가 편해요. 종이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은 옛날보다 안 중요해요. 요즘은 종이보다 더 좋은 거, 스크린이 있어요. 그래서 어, 요즘은 뭐 그 아이패드 이런 거에 기록 많이 해요. 근데 옛날에 종이 꼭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에 발명품 중에 great한 거 뭐예요? 한번 이야기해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스마트폰 이야기할 거예요. 근데 일 번 문제에서는 스마트폰은 하지 마세요. 어. 스마트폰은 우리 삶에, life에 많은 영향을 주었어요. 어떤 나쁜 영향, 좋은 영향 다 주었어요. 여러분은 스마트폰이 좋은 영향을 주었다고 생각해요? 아니면 나쁜 영향, bad한 어, 영향 줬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생각, thinking 이야기해봐요. 저는 스마트폰이 가장 위대한 발명품이라고 생각해요. 요즘 사람들은 스마트폰 이후로 큰 변화가 있어요. 융, 제 생활 역시 제 생활에도 큰 변화, change가 있었어요. 하지만 스마트폰은 우리에게 좋은 점이 많다고 생각해요. 음, 이거 하지만은 필요 없어요. 스마트폰은 우리에게 좋은 점 많다고 생각해요. 필요한 정보, information이 있으면 스마트폰을 통해서 빠르게, quickly하게 찾을 수 있어요. 길을 가다가, 이 길을 가요. 뭐뭐 하다가 중간에 어, 가다가 모르는 곳에서 어, 잘 몰라요. 위치, location을 찾을 수 있어요. 그리고 공부하다가 사전을 찾을 수도 있어요. Dictionary 찾을 수 있어요. 이제 스마트폰은 생활에 꼭 반드시 필요한 것이 되었어요.
어, 나쁜 점도 많아요. 어, 여러분 생각 어때요? 좋아요? 나빠요? 뭐, 좋은 점도 있어요. 나쁜 점도 있어요. 이야기할 수 있어요. 나쁜 점은 뭐예요? 어, 우리가 사람 얼굴 잘 안 봐요. 보면 뭐 요즘 아이들, 우리 어렸을 때는 친구들하고 같이 놀아요. 게임해요. 근데 요즘 아이들은 그냥 핸드폰으로 같이 앉아서 게임해요. 얼굴 안 봐요. 우리 어렸을 때는 뭐 baseball, 저는 baseball 많이 했어요. basketball이나 baseball, 야구나 농구 친구들하고 했어요. 요즘 아이들 어때요? 그냥 게임해요. <laughs> 그래서 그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생각에 미래에는 어떤 발명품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필요한 발명품 한번 이야기해봐요. 저는 미래에 빨리 quickly 공부하는 기계, machine이 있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힘들게 공부해요. 공부할 때 이렇게 앉아서 한참 동안, 한참 동안 long time 공부해야 해요. 미래에는, 퓨처에는 공부하는 기계가 있어서, 어, 공부하는 machine이 있어서 그냥 공부하는 기계에서 잠을 자요. 그러면 모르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뭐 mathematic 수학 공부하고 싶어요. 그러면 공부 기계에서 자요. 그러면 다 알아요. 이러면 좀 편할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떤 기계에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자동차? 자동차인데 어, flying 하는 자동차? 뭐 이런 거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우리 체벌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요. 체벌은 어, 때리는 거예요. Punishment인데 아이를 때리는 거. 어, 체벌이라고 해요. 그래서 뭐뭐를 때리다, 아이를 때리다, 아이를 때리는 것, 어, 아이를 때리는 것을 체벌이라고 합니다. 이거 어, structure 잘 기억하세요. 아이, children을 때리는 것을 체벌이라고 해요. 그래서 혼나다, 혼내다. 혼나다는 뭐예요? 혼나다. 어, 아버지 어머니가 나를, 아버지 어머니가 주의, 주어예요. 주어. 그러면 혼내다가 돼요. 그리고 혼나다. 어, 이거 차이 자동사, 타동사 기억하세요. 부모님께 혼나다. 누가 혼나요? 내가. 어, 내가 혼나요. 그럼 주어는 부모님. 아이를 혼내다. 주어는 나예요. 내가 아이를 혼내요. 그래서 볼게요. 미국은 체벌, 아이 때리는 것이 불법이에요. 어, irregular예요. 부모님도 아이를 때릴 수 없어요. 여러분 나라 인도네시아에서는 체벌을 해요. 아이 때려도 괜찮아요?
어, 한국은 뭐 조금 때리는 건 괜찮아요. 근데 많이 때리면 안 돼요. 그리고 어, 학교에서 선생님도 학생 때릴 수 없어요. 우리 한번 이야기해봐요. 부모님한테 크게 혼난 적 있어요? 그냥 부모님이 화가 나서 막 이야기한 적 있어요? 언제 무슨 일 때문에 혼이 났어요? 여러분 경험 한번 이야기해봐요. 저는 어렸을 때 아버지 돈을 훔친 적이 있어요. 훔치다, steal한 적이 있어요. 많은 돈은 아니에요. 한 삼백 원을 훔쳐서 게임센터에 갔어요. 저는 너무 게임이 하고 싶어서 어, 아버지 돈을 훔쳤어요. 아버지는 너무 화가 나서 저를 많이 때렸어요. 그래서 저는 병원에 입원했어요. 어, 진짜 아버지가 화가 많이 났어요. 그리고 다시 돈을 훔치지 않았어요. 지금 생각하면, 지금 생각해요. 아버지 교육은 효과는 있었어요. 하지만 너무 아팠어요. 여러분은 어떤 잘못했어요? 그래서 부모님이 어떻게 했어요? 같이 이야기해봐요. 다음 문제 볼게요. 어, 부모님이 아이들 때리는 것 체벌이라고 해요. 여러분은 체벌 어떻게 생각해요? 체벌에 반대해요? 동의해요? 제가 어렸을 때 부모님이 아이 때리는 것은 자주 있는 일이었어요. 아주 자주 있었어요. 그때는 아이 때리는 것, 체벌은 아이를 교육하는 좋은 방법, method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아이 때리는 것 반대해요. 아이 때리는 것 말고, 이거 말고 다른 방법으로, 어, another method로 아이들을 벌 주는, punish하는 방법도 있어요. 손을 들게 하다, 손을 들다, 어, 의자에 계속 앉아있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냥 혼자 의자에 앉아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책, 핸드폰 없어요. 그냥 앉아서 생각해요. 맞는 것 말고 스스로 잘못한 것 생각해요. 그리고 뭐 잘못했어요? 반성하게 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어, 그렇게 우리 이렇게 몇 가지 우리 이야기 같이 수업 시간에 해볼 거예요. 여기 어, 파란색 blue 내용들 혼나다 일, 이 그리고 발명 일, 이, 삼, 회사 일, 어, 회사 부분까지 여러분이 준비해서 우리 같이 수업 시간에 이야기해요. 어, 여기까지예요.